사례가 있었는데 그 배당이의에 있어서 이제 배당을 갔는데 배당 요구를 하고 하다가 하는데 이제 뭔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해서 이제 배당에 이의를 해. 요까지는 설명했고, 그다음에 배당 순위는 여러분이 민법 그런 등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이 조세가 껴가지고 보통은 조세, 국세가 기본적으로 국세가 우선해. 저당권 같은 건 물권이니까 우선하고. 그래서 그런 순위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예컨대 그건 이제 찾아보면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조세 채권이 그 조세 채권을 확보하는 법정 기일 전에 있어서 우선권을 준 것보다도 먼저 저당권 등이 있는 경우를 예를 든다면 1순위부터 하는데 일반 채권자는 7순위로 가. 그렇게 되면 쭉쭉쭉. 나중에 찾아보면 되는데 아무 책이나 그런 식으로 해서 앞에서 일단 국세가 우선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소액 임대차 보증금 채권, 그 다음에 최종 3개월분 임금, 최종 3년간의 퇴직금 등이 1순위로 받네. 그 다음에 이 안에서는 순위 안에서는 이제 비례해서 받는 거야. 비례해서. 그러니까 일반 채권자는 참 험난하지. 생 일반 채권자는 거의 뭐 빵꾸 나는 거지. 빵꾸. 이렇게 되는. 그래서 그런 순위를 하나 예시했고, 그럼 다시 이제 파워포인트 말고 원래 자료집에 가면 내가 채 설명을 지금 찬찬히는 못 하는데 이렇게 해서 배당이 이제 열리게 되는데 배당을 받게 되는데 못마땅한 사람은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하고 그다음에 이의가 채택이 안 되면 결국 소송할 수밖에 없고 거기서 하는 소송이 배당 이의 소송이다. 배당 이의 소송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배당 이의 소송. 그래서 그것에 대한 것이 지금 쭉 있는데 배당 이의 소송도 기본적인 소송 형태는 문제 제기를 하면 너 채권이 그게 확실히 맞냐라고 이쪽이 이의를 하면 누가 이제 자기 채권의 성립을 증명을 해야 돼요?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이든 청구 이의 소송이든 기본적인 틀 여기다 갖다 대봐요. <clears throat> 채권의 성립을 피고로 몰린 사람이 주장 증명을 해야지. 그럼 다시 원고는 재항변으로 뭘 하겠어요? 그게 소멸됐다. 이제 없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격방어 방법의 구조는 뭐예요? 원고가 자기 권리 발생을 주장해서 일반적인 소송이라면 권리 발생을 주장하는데 이쪽은 뭐예요? 권리가 장애 또는 <clears throat> 권리가 저지되는 사유, 권리가 소멸되는 사유. 예컨대 매매계약이 체결되면 매매계약에 따른 이쪽이 대금 청구를 만약 매도인의 입장에서는 대금 청구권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이쪽에서 그것을 부정하려고 그 매매계약이 무효 사유라든지 취소 사유를 주장한다든지 해서 장애를 시킨다든지, 소멸 같은 것은 뭐 변제를 했다든지, 저지 같은 경우는 동시이행 항변을 한다든지 뭐 이런 사유를 하는데, 이 기본적인 소송에서는 이게 원고가 주장 증명을 하면 <clears throat> 피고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방어로서 항변으로 하고, 예컨대 소멸시효 등에 대해서는 다시 원고가 재항변으로 시효, 소멸시효 중단을 이렇게 재항변으로 한다. 이게 기본적인 틀인데, 청구 이의소랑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이랑 그다음에 배당 이의 소송은 일단 그런 소송을 탁 치고 들어가면 피고가 요 단계로 상황이 벌어져서 피고가 자기 채권의 권리 발생을 주장 증명해야 된다. 그럼 그것이 소멸했다는 것은 다시 원고가 재항변이다. 이 틀 이해하겠어요? 지금 그쪽 틀을 이쪽으로 오면 이쪽은 일단 문제 제기만 하는 거예요. 채무가 존재하냐 부존재하지 않냐 라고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 청구에 대해서 이의를 한 거예요. 배당에 대해서 이의를 한 거예요. 그럼 피고가 자기가 주장하고 있는 채권의 발생을 주장 증명을 확실히 해줘야 돼요. 다시 원고는 그렇게 주장 증명을 하면 그거 이미 끝난 거 아니냐, 소멸한 거 아니냐는 재항변이 되죠. 원고에. 기본 틀 알겠죠? 이게 기본 틀로 해서 펼쳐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가 여기 있어요. 쭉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clears throat> 배당이의소는 그런 거다. 관할법원은 그 배당을 실시한 집행법원이 속한다. 뭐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배당이의소는 이런 식으로 쓰는데, 요 첫 번째 양식은 자기가 소액 임대차 보증금 우선 변제권이 있는데 아마 그게 무시당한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대상이냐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무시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그걸 가지고 아니다, 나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그 주택에 속하는 보증금자다, 보증금 받을 자다, 뭐 이런 주장의 싸움으로서의 배당이의소 사건의 소장 같아요. 이번 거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고, 요 경우는 특이하게 채권자끼리 싸움 난 게 아니라 채무자 입장에서는 이미 뭐예요? 채무자 입장에서는 네 채권은 지금 쭉 읽어보면 받아갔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받아갔는데 그거가 무시되고 더 받은 거예요. 두 번째 거는. 아까는 채권자끼리 소액보증금 우선 채권에 있는 사람도 자기도 n분지 1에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왜 배제가 됐냐면 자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그 주택으로서 취급이 당하지 못한 채 배제된 것에 대해서 따지는 거였고, 첫 번째 소장은 이해됐죠? 지금 거는 <clears throat> 지금 두 번째 소장은 채무자 스스로가 네가 채권은 이미 나한테 받아갔다는 거예요. 강제집행을 해서 뭔가 땅권으로 받아갔는데 왜 그걸 안 받은 척하고 더 받아갔느냐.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사람 말이 맞으면 그 사람 거 그만큼 깎여야 되잖아요. 그건 빼고 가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채권자가 없으면 누구 몫으로 돌아와요? 그건 채무자 스스로 몫으로 돌아오죠. 그러니까 채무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싸워봤자 결국 자기한테 오는 몫 없으면 잘 안 싸우겠죠. 결국 채권자끼리 누가 더 갔느냐 덜 갔느냐 정도라면 뭐 별로 그거는데, 지금 이 케이스는 그거 빼면 그만큼 자기가 그래도 확보할 수 있다면 싸울 만하는 거죠. 너가 땅권으로 이미 나한테 받아갔으니까 너가 지금 예컨대 2억을 배당받았는데 그중에 1억에 해당하는 것은 이미 나한테 받아갔으니까 1억은 빼야 된다. 뭐 이런 취지의 배당이의소를 내는 양식이죠. 이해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소송을 내는 건데, 그 뒤에 그 다음에 사례 쭉 공격방어 방법 펼치는 건 아까 설명했고요. 아마 사례 한두 개가 더 내가 해놨었던 건데, 첫 번째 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액임차인하고 해가지고 받았어요. 받았는데 <clears throat> 보니까 이게 무슨 사실상 친족관계에 있는 사람 가짜 임차인으로 내세웠던 사례 같아요. 쭉 보면 아들인가 누군가를 피고의 아버지인데, 지금 피고가 누구냐면 그 지금 소액임대차 보증인으로 해서 받은 사람이, 즉 아들이 됐고, 실제 채무자는 아버지인데 <clears throat> 아버지가 이제 지금 뺏기게 생겼으니까 아들을 소액임차인으로 내세워서 그거라도 확보하려고 해서 1,500만 원인가 받아갔어요. 그 심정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뭐 그거 해가지고 그래도 1,500만 원에도 자기네가 안 뺏기려고 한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아들이 임차인으로 왔는데 아들이 서울서 회사 다니면서 강화도인지 어딘지에 임차했다는데 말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채권자 입장에서는 그거 뺏어 오려고 배당이의소 낸 거죠. 이해되겠어요? 그런 상황입니다. 쭉 읽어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